봉하마을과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의 이 너럭바위는 저한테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2009년 5월달 우리 노무현 대통령이 우리 곁을 떠나시던 노제에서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다라는 그 말이 가슴에 새겨졌습니다. 회계법인을 운영하고 있던 저는 그냥 한 사람의 회계사로서 가장으로서만 살았는데 내가 시민의 삶을 살았는가, 그리고 깨어 있었는가, 그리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조직된 힘을 내가 보탰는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면서 삶의 방향을 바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운동, 노동운동, 시민운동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냥 평범한 생활인이고 사업가이고 가장이었던 저는 한 사람의 깨어있는 시민이 되기 위해서 우리 인천 지역사회의 시민단체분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인천 지역의 공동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함께하는 시간을 갖다 보니까 점점 깨어남의 정도가 많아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우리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이고 권한을 가지고 책임을 지는 일은 정치를 하는 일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2012년 1월 3일 날 민주당에 입당을 하게 됩니다. 내 삶을 바꾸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죠. 그 이후에도 여러 번의 도전과 실패, 그 다음에 시련도 있었지만 2009년 5월 이후부터 지금까지 16년 동안 노무현 대통령의 그 유지와도 같던 그 유언과도 같던 말을 쫓아서 여기까지 오다 보니까 국회의원도 되고 원내대표도 되고, 그리고 이번에 내란을 이기는데 결정적인 역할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노무현의 시대가 올 것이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미 노무현의 시대는 우리 깨어있는 시민들 가슴에 한 명 한 명 다 새겨져 있다. 노무현의 꿈을 우리가 다 같이 꾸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촛불 혁명도 빛의 혁명도 완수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다 함께 잘 사는, 더불어 잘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노무현의 꿈을 가슴에 새긴 깨어있는 우리 시민들의 그 조직된 힘으로 대한민국을 진짜 바꿔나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노무현의 꿈이 진짜 대한민국의 꿈으로 이어진다 생각합니다. 이번에 전당대회에 나와서 당대표가 된다면 정말 유능한 개혁과 함께 이재명 정부를 잘 원팀으로서 함께 하겠습니다. 그래서 민생회복, 경제성장, 국민통합도 반드시 이뤄내고 모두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